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학교 3학년 문제 중에서 자주 보이는 문제죠. 이차함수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같이 보실까요? 옆에 오른쪽에 보이시는 그래프가 y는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k라는 이런 그래프가 있고요. AB의 길이가 4cm입니다. AB의 길이가 4고요. 꼭지점은 C가 됩니다. 그럴 때 삼각형 ABC의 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clears throat> 이라고 물어봅니다. 자, 근데 문제를 보니까 이미 하나 힌트가 있는 것 같아요. AB가 4cm라고 주어졌죠? 아, 4cm가 아니라 4라고 주어졌어요. 그죠? 그럼 삼각형의 밑넓이라고 해야 되나? 아, 밑변. 삼각형의 밑변을 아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구하면 된다? 바로 높이만 알면, 높이. 우리 H라고 할까요? 높이만 알면 무언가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겠죠. 그렇죠? 그런데 힌트가 뭡니까? 점 C는 꼭지점이다 라는 게 힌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완벽한 2차 함수식을 찾기 위해서 K를 찾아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꼭지점을 찾는 방법이 뭡니까? 문제를 풀기 위해서 꼭지점 찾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이 주어진 2차 함수식을 어떻게 한다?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줘야겠죠? 그래서 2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k라는 녀석을 완전 제곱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완전 제곱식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이렇게 2x 플러스 k. 완전 제곱식의 핵심은 뭐냐? 위의 식과 아래 식이 항상 같아져야 된다라는 거죠. 위의 식과 아래 식이 항상 같아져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걸 어떻게 바꾼다? 2의 x 무엇의 제곱인데 뭐더라? 이 녀석의 절반인 거. 그죠? 2의 절반인 1이 들어가야 되더라. 그래서 얼마가 더 추가되냐면 암산으로 하니까 2가 더 추가돼서 빼기 2를 써주고 이 k가 그대로 내려오더라. 그래서 지금 위의 식과 아래 식이 같습니다. 그죠? 이 식과 이 식은 같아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이 녀석을 보고 여러분들이 꼭지점을 말할 수 있어야 돼요. 꼭지점의 좌표가 뭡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1, k 빼기 2라는 숫자더라. 꼭지점이 이렇게 되더라. 그래서 C라는 좌표는 마이너스 1, k 빼기 2더라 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마이너스 1인 건 알아냈는데 k는 어떻게 찾냐라는 거죠. 그죠? 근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 점이, 요 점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이라는 점이죠. 그죠? 근데 거리가 4래요. 4. 그러면 A점의 좌표가 얼마입니까? 이 절반씩, 반씩 해서 2, 여기도 길이가 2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오케이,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세요? 그러면 A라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3,0이 될 것이고 B라는 점의 좌표는 얼마? 1,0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K값을 찾을 수가 있죠. 어떻게 찾습니까? 마이너스 3,0이든지 1,0이든지 이 두 점의 좌표 중 아무거나 여기 대입하면 되죠. 이 주어진 식에. 그죠? 이 주어진 식에 대입하면 됩니다. 저는 1,0이 편할 것 같아서 1,0을 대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y는 0이 되고요. 2 곱하기 1의 제곱되고 플러스 4 곱하기 1 플러스 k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암산을 하니까 k가 얼마다? 띵띠리띵띵 k는 마이너스 6이더라. 그죠? 와우, k가 마이너스 6인 거 알았어요. 그러면 C라는 꼭지점에서 k가 얼마입니까? K가 마이너스 6이야. 그래서 꼭지점의 y좌표가 정확히 뭡니까? 마이너스 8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이 h, 이 h가 얼마다? 길이가? 이 길이가 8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곱하기 2분의 1, 그죠? 그래서 2, 8에 16이 되더라 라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네, 그래서 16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16. 그래서 이런 넓이를 구하는 문제는 일단 내가 무엇을 알아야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죠? 무엇을 구할까? 물론 문제가 다 비슷하지만 밑변이 주어졌으니까 4로 주어졌으니까 난 높이만 알면 되겠다. 이 높이를 구해야겠다라는 생각. 그런데 힌트가 뭐다? 꼭지점을 이용해야겠다. 네, 꼭지점을 찾기 위해서 또 이런 숨겨진 힌트들을 여러분들이 찾아가지고 K를 찾을 수 있어야 한다더라라는 거죠. 너무너무너무 자주 나오는 유형이니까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